안녕하세요. 데브캣 스튜디오의 김동건입니다. 스마트폰에서 즐기는 정통 티씨지 마비노기 듀얼, 곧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게임에 치르게는 참신하고 새로운 룰과 모바일 디바이스에 최적화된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정통 티씨지의 전략과 재미를 지키면서 배우기 쉽고 접하기 쉬운 게임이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진짜 카드를 가지고 친구들과 즐기는 그 티씨지의 재미를 마비노기 듀얼을 통해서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흥미로운 스토리를 통해 차근차근 게임을 배워가다 보면 마비노기 듀얼의 깊이 있는 전략의 세계에 여러분도 모르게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레타를 개발하고 있는 워크팀 조승희 디렉터입니다. 저희 프레타는 쓰리디 액션 알피지 게임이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게임 출시 전에 차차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번 지스타 때에는 프로모션 영상으로 유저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출시는 내년 상반기를 목표로 열심히 개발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프레타 많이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넥슨 왓스튜디오의 디렉터 이은석입니다. 저희가 개발 중인 야생의 땅 그랑고는 공룡시대 야생 환경에 던져진 현대인이 되어 로망 있는 생존, 탐험, 사냥, 개척, 그리고 사회건설을 플레이하는 새로운 체험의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입니다. 기존 게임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강렬한 체험을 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개발 중에 있는데요. 아쉽게도 이번 지스타에서는 자연사 박물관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예정된 일정을 통해 개발 현황과 테스트 내용을 계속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야생의 땅 그랑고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엔도우즈에서 게임 개발 책임을 맡고 있는 김태권입니다. 아, 그동안 저희는 아틀란티카, 삼국지를 품다, 그리고 영웅의 등장에 이르기까지 턴방식 엠엠오알피지를 개발해왔고 그 발록을 인정받아 왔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엔도우즈에서는 턴방식 게임만 만드시나요? 그래서 저희가 발끈해서 어, 이번에 실시간 전투 기반의 두 개의 신작을 준비했습니다. 어, 우선 광개토 태왕부터 말씀드리면 저희가 십오 년 만에 내놓는 역사 전략 시뮬레이션입니다. 그동안 십오 년 동안 저희가, 어, 엠엠오알피지를 주력으로 개발해왔습니다만 사실 저희가 그 이전에는 전략 시뮬레이션을 주력 장르로 삼아왔었죠. 그래서 저에게는 고향 같은 게임이고 사실 오래간만에 역사 전략 시뮬레이션을 내놓게 돼서요. 어, 한편으로는 설레고 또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고 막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 년간 열심히 준비해왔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웅의 군단 레이드라고 하는 게임은 어, 액션 알피지로서 유저가 여러 명의 공룡을 실시간으로 어, 컨트롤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영웅의 군단의 세계관을 계승해서 심화시켰고요. 액션 알피지로서의 어떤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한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특히 저희가 멀티플레이 기능을 아주 강화시켰는데요. 이름에서도 이미 짐작하시겠지만 여러 명의 유저가 거대 보스를 무찌르는 레이드 시스템과 그리고 여러 명의 유저가 팀을 짜서 서로 대전하는 피브이피 시스템이 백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지스타를 통해서 처음으로 어, 여러분들께 선을 보이게 되고요. 엔도즈에서 만든 액션 알피지는 도대체 어떤 스타일일까? 흥미롭지 않으세요? 기대감을 가지시고 아, 지켜봐 주시는 것도 이번 지스타를 관전하는 하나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아, 생각합니다. 모쪼록 열심히 준비해서 깜짝 놀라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My name is Tim Trainee, and I'm the project lead for Big Huge Games. I'm very excited to visit G-Star and show you our new mobile game, Dominations. I look forward to speaking with you. 감사합니다.